비슷한 종류인 것 같지만 전혀 다른 성격의 두 가지 기기가 있죠. 하나는 온도계가 있고 하나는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. 온도계는 그 공간 안에 있는 온도를 그저 나타내 반영할 뿐입니다. 그럼 온도 조절기는 온도를 바꿈으로 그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기기죠. 상황에 이끌리는 인생은 온도계와 같은 인생일 뿐입니다. 그 주변의 상황이 어떤 것인지 그 얼굴과 마음과 삶에 나타날 뿐입니다. 온도 조절기는 주변의 상황이 어떨지라도 오히려 그 상황을 바꾸고 반전시킬 수 있는 인생이 됩니다. 의미 없는 인생을 사는 이유는 상황에 이끌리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입니다. 상황이 주는 영향력을 결코 무시할 수 없지만 소명에 집중하고 충성스럽게 사는 인생은 상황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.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사람들에게 자유를, 못 보는 사람들에게 다시 볼 수 있음을, 억눌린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기 위해 나를 보내셨다. 예수님의 소명 선언에서 핵심 단어는 자유입니다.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? 자유라는 것이 그저 내가 몸이 구속되지 않고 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. 내 심령으로부터 죄에 얽매였던 모든 습관이 끊어지고 내 안에 솟아나는 그 자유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가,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. 죄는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하여 우리의 현 상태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보게 하고 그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절정의 자유인이 되었다는 겁니다. 자유를 누리는 것이 구원입니다. 우리의 삶이 짐이 되고 삶이 고역이 되는 까닭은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자유를 누리지 못하기 때문이에요. 사람들이 왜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합니까? 진정한 자유란 무엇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향한 거예요. 해야 할 것을 하고 싶은 것이 되는 것. 이게 진짜 자유인의 모습이에요. 내가 진정 자유를 누리며 살고 있는가를 알려면 이런 질문을 던져야 돼요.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? 당연히 그것이 자유에 대한 질문이죠. 그러나 하지 않을 수 있느냐, 버릴 수 있느냐, 중지할 수 있느냐. 어떤 것을 내가 중지할 수 없다면 그거 종이 되어 있는 거예요. 버릴 수 없다면 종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잃어버려도 자유하는 사람은 절망하지 않아요. 그것이 물질이든 어떤 명예이든 우리의 업적이든 육신의 생명까지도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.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설명하셨습니다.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는 것. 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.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끊어버리심으로 그분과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남으로 우리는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. 세상에 대하여 못 박혀 죽음으로 우리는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은즉 자유를 누리고 굳게 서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것을 우리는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.